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한국항공우주산업 KAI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저께 KAI가 드디어 논란이 됐던 KF-21 보라매 전투기 잔여 물량 20대에 대해서 계약을 맺었습니다. 근데 이게 원래 처음 계획은 이 KAI가 이제 KF-21을 개발을 하고 양산을 할 때 그 목표를 40대로 잡고 처음부터 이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중간에 갑자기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이미 그 전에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다 초도 개발을 끝냈고 이 비행기까지 띄워가지고 이 말 그대로 이제 거의 한 3분의 2 정도 이 개발을 다 끝내놓고 비행기까지 띄운 다음에 물려줬는데, 이제 와서 갑자기 40대가 문제가 많으니 무기 장착이나 이런 쪽에서 문제가 있으니 20대로 줄여야 한다고 국방연구원인가요? 거기서 갑자기 보고서가 한 개가 나왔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20개를 줄이겠다고. 근데 그렇게 되면 이 KF-21 사업에 참여했던 부품업체들 중에 순수하게 KF-21 개발을 위해서 만들어진 부품회사들이 있습니다. 영세한. 다른 사업을 갖고 있지 않고 이 KF-21 사업 때문에 만들어진 그 회사들 같은 경우는 망하는 거죠. 왜냐면 기존에 40대를 목표로 해서 원가나 이런 거 다 산정해서 개발을 했는데 이게 갑자기 20대로 줄어버리면 모든 게 비용이 두 배로 떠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이 KF-21에 들어가는 부품 하나만 없어도 비행기 못 뜹니다. 근데 그걸 뻔히 알면서도 지금 40대를 20대로 줄여야 한다고 이 보고서를 쓴 국방연구원도 이상한 데고 상식을 벗어나는 짓을 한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거는 수사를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그때 실제로 40대가 20대로 줄어서 개발이 됐다면 실제로 이 KF-21 사업은 제대로 정상적으로 진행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부품업체들이 망하기 때문에 그 부품업체를 한국항공우주 카이가 직접 사들여서 그 부품을 그대로 이제 이 한국 카이가 계속 개발을 하든지 양산까지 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실제로 부품이 없어서 비행기를 더 이상 만들 수도 없고 비행기를 띄울 수도 없기 때문에 또 그 시제품들도 이 계속 유지보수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리죠. 한마디로 한국형 전투기 사업이 좌초되는 겁니다.
그런 큰 위험성이 있었는데 그 공군에서도 지금 노후한 그 F4 전투기하고 F5 전투기를 조기에 대체해서 이 KF-21로 대체를 하기 원했기 때문에 초도 40개 물량을 오히려 60대로 늘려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요번에 40대를 20대로 줄인다고 했을 때 가장 크게 반발한 것도 공군이었습니다. 그리고 공군에서 이게 반발한 이유 중에 하나는 그렇게 이제 KF-21 사업이 가장 큰 카이의 사업이었는데 이게 좌초돼 버리면 한국항공우주산업은 곧바로 부실화됩니다. 지금 뭐 헬기니 FA-50 전투기가 뭐 그 수출이 잘 된다고 할지라도 가장 큰 연구개발비가 들어가 있고 또 곧바로 이제 그 방사청에다 납품을 하는데 40대가 아니라 20대를 납품하게 돼버리면 카이는 그만큼 그 손해보면서 생산을 해야 되고 결국은 망하는 거죠. 부실화됩니다. 그럼 그렇게 부실화돼 버리면 한국항공우주산업을 민간에 매각하기도 더 쉬워지죠. 명분도 되고. 근데 이게 그 한국국방연구원이 거기서 그 보고서가 40대짜리를 20대로 줄여야 한다는 보고서가 나온 게 아마도 이러한 그 민영화를 위한 명분 쌓기 수순에 따라서 만들어진 게 아닐까라는 의구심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국방연구원인가 여기서 나온 보고서에 대해서도 수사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멀쩡한 공기업을 그 부실화시켜서 민영화시켜서 떡고물을 챙기려고 했던 부정부패가 개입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이 드는 겁니다. 결국은 카이는 그 강구영 사장 그 기간 동안 이 민간에 매각하려고 했던 시도가 있었던 것으로 보이기 의심이 되고 있는 거고, 근데 그게 이 공군의 반발, 또 카이 내부에서도 반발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은 실패한 거죠. 그래서 이 우리 공군이 이 독자적으로 무기를 개발을 하고 공군이 요구하는 그런 군사적 역량을 가진 전투기들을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또 우리 공군이 원하는 그런 수준의 그런 전투기들을 꾸준히 품질을 유지할 수 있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한국항공우주가 공기업으로 남아있는 게 훨씬 유리하죠. 민영화될 경우에는 그 민간 기업의 이익을 위해서 여러 가지 개발이나 이런 것들이 진행되기 때문에 공군은 그 수익면에서 뒷순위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군에서 그렇게 반대했던 것이고, 하여튼 요번에 이 카이가 잔여 지분 20대를 다 마저 주문을 주면서 말 그대로 이제 40대 원래 계획대로 돌아간 겁니다. 이게 이렇게 된 것도 이제 대선 결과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재명 정부가 출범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 지금 강구영 사장 같은 경우는 이 윤석열 캠프 출신의 인사로 거기에 이 윤석열 지지하는 군 장성들을 뭐 대표해서 이 한국항공우주 사장 자리를 낙하산으로 꿰찬 사람이죠. 그리고 테스트 파일럿 출신이기도 하고, 뭐 그래서 이제 이 강구영 이 사람은 좀 여러 가지 좀 이 대통령실하고도 나중에 카이 매각에 대해서 공군의 이익을 대변해서 또 그 공군 자체가 반발하기 때문에 그 등 떠밀려서 좀 대통령실하고도 이 뭐랄까요, 알력이 좀 있었던 것으로 보이기도 하고, 하여튼 여러 가지 면에서 좀 강구영 씨는 이랬다 저랬다 하는 그런 측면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 카이 매각에 대해 떡고물을 누가 더 많이 챙겨가느냐 이런 것들이, 이 누가 더 이익을 챙겨가느냐 이런 것들도 있었겠죠. 하여튼 그 여러 가지 우여곡절 끝에 하여튼 카이는 이제 이번에 그 KF-21 보라매 전투기를 원래 계획대로 40대를 양산함으로 해서 이 사업 자체가 순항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한국항공우주는 제대로 수익이 나는 회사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그 한국항공우주는 1분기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정익, 그 비행기 쪽에서 전투기 쪽에서 46%의 매출이 발생하고 있고, 이 회전익이라서 한국 그 헬기 쪽, 수리온 쪽이죠. 이쪽에 13.18% 정도밖에 매출이 안 됩니다. 그래서 주력은 이 전투기 쪽이죠. 근데 이번에 이 폴란드에 수출했던 1차 양산분 12대 중에 FA-50 경전투기 12대 중에 한 대가 아예 그 사용이 안 될 정도로 부실한, 그러니까 그 문제가 있는 전투기였다는 말도 나오고 해서 그것 때문에 또 12대가 다 비행을 못한다는 둥 이런 말도까지 나와서 논란이 많이 되었죠. 그래서 1분기 매출액 보시게 되면 그 T-50과 KF-21 계열의 이 전투기들, 이쪽이 41.12%의 매출을 차지하고 수리온 계열의 헬리콥터가 17.52%의 매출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주로 이제 매출처는 방위사업청, 우리나라 이제 그 공군에 납품하는 게 많고, 그다음에 폴란드 쪽도 이번에 좀 많이 했죠. 그리고 민간 쪽에서 보잉이나 에어버스 쪽에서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1분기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전년보다 매출 외형이 줄어든 걸로 나와요. 이게 이제 그 기존에 그 FA-50이나 이런 것들을 납품했던 것들이 대부분 사업이 종료되면서 매출 외형은 좀 줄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뭐 전년보다 소폭 줄었고 당기 순이익도 이제 줄어든 모습을 보여서 한국항공우주 카이의 실적이 피크를 쳤다 이런 말들이 나온 것이죠. 하지만 요번에 20대를 더 계약을 하면서 한국항공우주 카이의 실적이 그 뭐 말 그대로 jump up을 하는 그런 기회를 잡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출입은행이 최대 주주고 이쪽이 26.41% 갖고 있는데 국민연금하고 합치면 거의 30%가 넘어가는 그래도 안정적인 경영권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정부가 주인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처음에 이제 한국형 전투기를 개발을 할 때 노후한 F5 전투기나 뭐 F4 팬텀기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퇴출을 시키고 두 개의 기종을 퇴출을 시키고 그 퇴출된 그 부분을 한국형 전투기가 대체하는 이런 계획이었죠.
그래서 우리 이제 그 젊은 파일럿들이 그 F5나 FI 제공호나 F4 팬텀 이런 것들이 이제 사고를 계속 일으키니까 오래된 기종이라 노후한 기종이고 아무리 정비를 해도 이제 40년이 넘어가면 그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 이거를 이제 조기에 최신 전투기인 4.5세대인 이 그 KF-21 보라매 전투기로 대체를 하고 싶은데 이거를 중간에 이번에 40대를 초도 물량을 20대로 줄인다고 하는 바람에 이 공군은 완전히 계획이 어그러진 거예요. 그래서 공군 내부에서 반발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 취임 초기에 F-35 20대를 추가 계약했는데 이거는 언제 올지 몰라요. 왜냐면 그 사이에 F-35가 여러 대가 떨어지면서 F-35에 대한 전반적인 이 기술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재검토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윤석열 정부 취임 초에 주문했던 F-35 20대는 언제 올지 몰라요. 그럼 언제 올지 모르는 F-35 20대를 기다리면서 우리 공군은 그 노후한 F5와 F4를 그대로 유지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겁니다. 굉장히 나쁜 놈들이죠. 물론 윤석열 정부에서 F-35 20대를 주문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리베이트를 받아 처먹은지도 한번 수사를 해봐야겠죠. 왜냐면 이 F-35 20대를 주문을 함으로 해서 언제 배달될지도 모르는, 언제 만들어서 납품될지도 모르는 이 20대 때문에 우리 해군은 그 대양 해군의 꿈이 이제 사라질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왜냐면 경항모 이 설계 비용도 이 비행기 구매 때문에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아주 이게 문제가 많은 거였죠. 자, 그래서 하여튼 그 KF-21 전투기 1차 생산분을 20대로 한 걸 때문에 이 키다라고 해서 국방연구원이가 여기서 나온 레포트 하나 때문에 그런데요. 이게 이제 단순히 KF-21 전투기 부품사, 그러니까 대수를 40대에서 20대로 줄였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부품사들이 연쇄도산하면 5세대나 6세대 전투기 개발하고 있던 사업 자체가 안 됩니다. 완전히 좌초되는 거죠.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은 좌초되고 그냥 미국 전투기 갖다 사다 쓰는 그런 수준으로 전락해버리는 거예요. 그런 짓을 이 멍청한 놈이 해버렸습니다. 진짜 한심한 리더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재명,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야당 대표셨는데 이분이 이제 그 KF-21 이 상황에 대해서 그 얘기를 듣고 이 사업 타당성 보고서 초도 물량 20대로 축소한 건 국산 무기 개발 좌초 위기, 그 위기를 가져온 거를 반발을 해서 여기 이거에 대해서 분명히 반대 입장을 폈고 대통령이 되자마자 국방연구원의 이런 보고서에도 불구하고 카이는 20대를 더 그 방사청과 계약을 맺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요번에 새로 이제 공시를 한 건데요. 이 최초 양산 한국이 20대만 한 거죠. 20대만. 이것 때문에 지금 그 문제가 많았던 겁니다. 이게 이제 20대를 계약을 맺은 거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 강구영 사장 때 이제 20대를 계약해서 이제 실제로는 이 카이가 부실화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진 거죠, 그때는. 여기다가 또 미국의 쉴드라는 AI 업체랑 같이 무슨 AI 파일럿을 개발한다고 그러는데 이거에 대한 특허를 뭐 아주 불리하게 계약을 맺고 뭐 쉴드 AI 로열티 10%를 주기로 했다는 둥 이런 논란이 있었는데 나중에 카이 쪽에서 이걸 부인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 계약서 자체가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실제로 로열티 10%를 주게 된 논란의 그 근거가 확실히 뭐 있는지 없는지도 아직 알 수 없는 상황이에요. 이거는 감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실제로 이 쉴드라는 미국 AI 업체와 이런 계약을 맺었다면 이거는 이 어떻게 보면 이 KF-21 보라매 전투기 개발하는 그 이익을 해외 업체한테 그냥 빼돌려 버린 거고, 실제로 이러한 계약을 맺은 사람은 뭐 퇴임 후에 이 쉴드로부터 이 로열티에 대해서 뭐 리베이트를 받아 처먹을 수도 있겠죠. 그런 부정부패가 개입할 수 있다고 언론에서 보도가 나온 겁니다. 이런 부분은 수사가 필요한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이 특히 이제 카이하고 이제 쉴드 AI하고 계약 맺는데 이게 여러 가지 의혹들, 그러니까 상식을 벗어나는 일들이 많았어요. 뭐 이거 뭐 이 계약을 중간에서 중개한 그 업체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회사이고 사실상 뭐 페이퍼 컴퍼니랑 마찬가지는 그런 회사이고, 그 회사 사장이 뭐 예전에 수제 맥주 만들던 양반이었다는 사실도 알려지고, 그리고 내부의 실무진들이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초고속으로 수의 계약을 맺었다는 점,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퇴임할 때 퇴임자들이 그 고위직 퇴임자들이 그 퇴임할 때 리베이트를 챙기는 방법하고도 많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수법들이기 때문에 이게 논란이 많은 것이죠. 그래서 이 실제로 쉴드 AI하고 계약이 지금 언론에서 보도한 내용처럼 됐다면 이거는 그 KF-21 전투기 수출을 못합니다. 미국 쉴드 AI가 반대하면 수출을 못하는 거죠. 비행기는 다 우리가 만들어 놓고 개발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를 미국 쉴드 AI가 사용했다는 이유만으로 미국 쉴드 AI의 동의를 받지 않으면 수출을 못하는 것이죠. 이건 방산비리가 맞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언론에서 보도한 내용을 이거는 감사를 통해서 조사를 하든 아니면 검찰이 수사를 하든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최초 양산의 잔여 항공기 계약, 이게 이제 그 요번에 맺게 된 것이죠. 6월 26일 날. 그래서 이제 20대를 추가적으로 이 양산을 하게 되면 초도 물량 40대는 원래 계획대로 회복이 된 겁니다. 원복이 된 것이고, 이를 통해서 이제 한국 항공우주는 이 부실화될 리스크를 상당히 덜게 된 것이죠. 이거는 실제로 민영화 공작이 실패했다는 걸 보여주고 정권이 교체되면서 가능했던 일입니다. 전 정부였던 윤석열 정부에서는 뭐 어떻게 됐든 이 한국 항공우주 산업 카이를 부실화시켜서 민영화시키려고 했던 이런 계획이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고 해서 이에 대해서 수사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외국인들하고 기관 투자가들은 그 최근 들어서 주식을 좀 한국 카이, 한국 항공우주 주식을 좀 팔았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요번에 이게 발표되고 나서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지금 그 카이 같은 경우는 올해 들어와서 1분기 들어와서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다시 이제 7만 원대 초반으로 이제 주가가 하락하기도 했는데요. 이때 그 1분기 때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한국항공우주 카이의 실적은 주가는 그 72,000원 정도가 적정한 주가로 평가됩니다. 그래서 이때 하락한 것은 이 실적을 주가에 반영을 하는 흐름이었다고 보여주고, 지금 나오는 흐름은 2분기 실적에 대한 주가 반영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요번에 잔여 물량을 그러니까 KF-21 잔여 물량을 계약을 하면서 나름대로 항공우주는 이제 그 제대로 된 실적을 내는 회사로 다시 한번 그 날릴 수가 있게 된 겁니다. 그래서 한국 항공우주 산업 자체에 대해서도 재평가가 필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